영동지방 아주 축구 열기가 드높은 곳인데 이 강릉의 성덕초등학교 그리고 속초의 속초초등학교는 정말 또 라이벌이라고 할 수 있는 두 팀의 대결입니다.
그렇습니다. 어떻게 보면 강원 권역의 엘 클라시코라고 불릴 수도 있을 정도로 72년 역사의 축구부를 지닌 성덕초등학교 그리고 60년 역사의 속초초등학교가 오늘 8인제의 역사적인 기념비적인 첫날에 또 맞붙는 대결이 되겠습니다.
네. 5학년입니다. 코너킥 오른발로 자 헤딩, 이것이 그대로 들어갔습니다.
바로 들어갔어요. 네.
그대로 들어갔습니다. 첫 골 기록하는 속초초등학교 원정 경기에서 첫 골을 기록하면서 기분 좋게 경기를 시작합니다.
네.
시작하면서 첫 골, 그리고 선생님들에게 큰 절로 인사를 했습니다.
이미 경기를 치른 팀들이기는 합니다만 역사적인 지금 8인제 공식 개막전 아니겠어요?
네, 그렇죠.
네, 여기서의 첫 골이 지금 들어갔습니다.
그렇습니다. 자, 여기서 이것이 이제 휘어 들어가는데 머리 안 맞고 들어간 것 같죠?
네, 그냥 통과를 했어요. 어우, 정말로 궤적이 좋았네요.
그렇습니다. 그렇습니다.
네.
자, 왼쪽으로 또 툭툭 치고 들어가는데요. 손정인 선수.
네, 손정인 선수가 거의 뭐 지금까지는 에이스급입니다.
자, 그대로 슛! 골키퍼 선방.
오, 지금은 최윤혁 골키퍼의 대단한 선방.
네, 그렇습니다. 이번에 슈팅이 중거리 슛이 아주 좋았는데요.
네, 말씀드렸던 대로 역시 신체 조건이 좀 작은 유리함을 가져갈 수 있는 대목입니다.
성덕 야신이라는 별명을 갖고 있는 성덕초등학교의 최윤혁 선수. 자, 성덕초등학교 반격할 수 있을지요? 자, 정면에서 속초초등학교 왼발 슛!
오, 저 김성욱 선수. 네.
골키퍼 정면으로 굴러갑니다. 최윤혁. 자, 속초초등학교가 앞서는 상황.
공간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더 넓으니까 두 팀의 전환 속도가 더 빨라지죠.
네. 자, 용민영. 자, 기대가 됩니다. 아, 역시 기술이 있습니다.
자, 용민영 선수 뭐 한 명 제치는 건 기본이네요.
용민영 정상명에게 주고, 자, 정상명 가운데로 길게 연결.
저 이것이 넘어왔어요. 아, 용찬영.
아, 이번에 상당히 좋았습니다. 역시 용민영 선수가 또 한 번 잘해줬고요. 정상명 선수에게 연결, 그리고 최강 공격이라는 별명을 갖고 있는 정상명 선수.
아, 이 용민영 선수는 글쎄요, 뭐 중학교 진학한 이후에도
자, 오른쪽에서 또 정상명이죠. 가운데 연결, 권도윤이 앞으로 나옵니다.
저 이거는 아, 네.
아, 지금 좀 위치를 좀 바꿔봤네요. 권도윤 선수 신장이 좋은 선수니까 가운데서 자, 프리킥 찬스입니다.
이건 용민영 선수 또 에이스답게.
네. 자, 용민영 달려오면서 그대로 슛!
자, 7번.
아, 높이 떴습니다.
오, 네, 좋았어요.
자, 그러나 야심차게 잘 찼어요.
네.
네. 조금 떴습니다. 용민영 선수.
정말 바로바로 일어나죠.
네.
아파도 일어납니다.
자, 선수 교체가 좀 이루어진 듯한 느낌인데요. 용민영 선수가 반대쪽으로 주고 정상명입니다.
오, 기가 막힌 패스!
정상명 그대로, 아, 떴어요.
정상명! 아!
떴어요. 아, 지금 잘 찾아 잘 찾아 몇 번 생각하고 찬 거거든요.
네. 시도한 거는 대단히 좋았어요.
네.
네. 이런 거는 자꾸 칭찬을 해줘야 됩니다. 네.
그렇습니다.
이 연령대의 선수들에게는, 지금 네 아이디어 좋았어. 이제 이 8인제를 자꾸 계속 시행하다 보면 우리도 이제 마누엘 노이어라든가 마크 안드레 테어슈테겐 같은 발기술 능한 골키퍼들을 아, 그러나 아, 이거는 네, 성덕초등학교로서는 네, 좀 안타깝네요.
네. 오, 차신영 골! 차신영 선수의 득점! 추가골 기록하면서 2대0 앞서가는 속초초등학교. 아, 지금은 각이 있기는 있었습니다만은 슈팅이 나올까 말까 뭐 이런 상황이었거든요. 네.
네, 지금은 가까운 쪽 포스트로 낮게 깔려 들어오는 것을 네, 최윤혁 선수가 미처 방어하지 못했어요.
네.
속초초등학교에게는 굉장히 또 중요한 골이었어요, 이것은.
자, 톡톡 치고 나오면서 없어지는 상황이었어요.
자, 사실 각도가 좀 어려웠기 때문에 네.
각이 없어지는 상황.
그리고 아주 강한 볼을 보내기에는 좀 어려운 상황이었거든요.
네.
네, 이것이 들어갔어요.